이 한마디를 알기 전까지 저는 평생 무시당했습니다. 혹시 당신도 이런 적 있나요? 말만 하면 사람들이 대충 듣고, 부탁하면 나중에 하자고 하고, 화를 내면 오히려 예민하다는 말만 돌아오는. 그런데요, 이상하지 않나요? 같은 말을 해도 절대 무시당하지 않는 사람들이 있어요. 그 차이 뭘까요? 오늘 이 영상 끝까지 보시면 당신도 더 이상 만만하게 보이지 않을 겁니다. 그리고 진짜 반전은 영상 끝에 나옵니다. 말이 많으면 가볍게 보입니다. 아무리 좋은 말이라도 너무 많이 하면 사람들은 귀담아 듣지 않아요. 휘둘리면 감정 쓰레기통이 됩니다. 누가 화날 때마다 당신한테 와서 쏟아놓고 가죠. 그리고 당신 기분은 아무도 신경 쓰지 않습니다. 눈치에 흔들리면 내 인생이 사라집니다. 상대 기분 맞추느라 정작 내가 뭘 원하는지도 모르겠고요. 잘못된 관계를 붙잡으면 좋은 사람도 떠납니다. 나쁜 사람에게 시간을 쏟느라 소중한 사람들과 멀어지게 되죠. 이 모든 걸 깨달았을 땐 이미 너무 많은 시간이 지나 있었습니다. 혹시 지금도 그런 상황이라면 이 이야기를 끝까지 들어보세요. 왜 우리는 자꾸 만만해질까요? 첫 번째, 착한 사람이 되려고 하기 때문입니다. 우리는 어릴 때부터 그렇게 배웠죠. 남에게 피해주지 말라고, 착하게 살라고. 그런데 착한 사람과 만만한 사람은 다릅니다. 착한 사람은 선택해서 친절한 거고 만만한 사람은 아무 말도 못하는 겁니다. 두 번째, 외로움이 두려워서입니다. 혼자 있기 싫어서 아무 관계나 붙잡게 되죠. 그럼 상대는 느낍니다. 이 사람은 나 없으면 안 되겠구나. 그 순간 우리는 선택권을 잃습니다. 세 번째, 거절하는 법을 모르기 때문입니다. 아니요라는 말이 왜 이렇게 어려울까요? 상대가 실망할까봐, 나쁜 사람으로 보일까봐. 그런데 거절하지 않으면 결국 나 자신이 실망하게 됩니다. 그렇다면 어떻게 해야 할까요? 첫 번째, 말을 줄이세요. 중요한 말만 하세요. 그래야 사람들이 귀 기울입니다. 두 번째, 경계선을 그으세요. 이건 괜찮고 이건 안 된다를 명확히 하세요. 세 번째, 즉답하지 마세요. 생각해보고 말씀드릴게요. 이 한마디면 충분합니다. 네 번째, 혼자 있는 시간을 늘리세요. 혼자 있을 때 불안한 사람은 함께 있어도 불안합니다. 다섯 번째, 먼저 챙기지 마세요. 항상 먼저 연락하고 양보하면 그게 당연해집니다. 가끔은 상대가 먼저 오게 하세요. 이 다섯 가지만 지키면 정말 바뀝니다. 그 이유는 예전엔 부탁을 받으면 무조건 들어줬습니다. 거절하면 나쁜 사람 될까봐 무서웠어요. 그런데 이상하더라고요. 항상 들어주는 사람한텐 더 무리한 부탁을 하더라고요. 그래서 어느 날 이렇게 말했죠. 이번엔 어려울 것 같아요. 다음에 도와드릴게요. 처음엔 어색했지만 점점 편해졌습니다. 그리고 놀라운 일이 생겼습니다. 사람들이 저를 더 존중하기 시작한 겁니다. 함부로 부탁하지 않고 제 의견을 궁금해하고 제 시간을 소중하게 여겼어요.
당신도 할 수 있습니다. 지금부터 천천히 한 줄씩 바꿔보세요. 당신이 스스로를 소중히 여기지 않으면 다른 사람도 당신을 소중히 여기지 않습니다. 혼자 있는 시간이 외롭게 느껴진다면 지금 당신은 성장하고 있는 중입니다. 완벽하지 않아도 괜찮습니다. 당신은 이미 충분히 노력하고 있으니까요. 살아냈다는 그 말 하나면 오늘 하루 충분합니다. 다음 영상에서는 사람들이 당신을 절대 무시하지 못하게 하는 말투와 대답법을 알려드릴게요. 당신이 가장 공감한 문장은 무엇이었나요? 지금 댓글로 남겨주세요. 마음 잊지 않도록 구독하고 함께 걸어요. 감사합니다.